한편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에게 대북 채찍과 당근을 동시에 제시하고 공동 해법을 모색하고 나섰지만 조기에 효과를 볼 수 있을지 주류 언론들은 물음표를 던졌습니다. 대북 석유 공급의 일시적 중단과 북한 은행 계좌 폐쇄, 그리고 북한 노동자 추방 등이 요구됐고 중국에 대한 미국의 각종 경제 제재는 유예하다는 카드가 먹힐지가 관건입니다. 워싱턴에서 한면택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한국에 이어 중국을 방문하고 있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대북 채찍과 당근 카드를 꺼내들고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북한 문제해법을 모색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 주목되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의 미중 정상회담에서 북한에 대한 일시적인 석유 공급 중단, 북한 관련 은행 계좌 폐쇄, 북한 노동자들 추방 등 세 가지 채찍 조치를 취해줄 것을 요청할 것으로 뉴욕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 단둥에서 신의주를 연결하는 18마일의 송유관을 일시적이라도 차단해 석유 공급을 중단함으로써 북한의 생명줄을 잡아당기도록 요구하게 될 것으로 이 신문은 전했습니다. 또한 북한 정권의 현금을 보내고 있을 은행 계좌들을 포착해 폐쇄하고 중국에서 일하고 있는 북한 노동자 수만 명을 조속히 추방해 김정은 정권의 돈줄을 끊는 조치를 촉구하게 될 것으로 이 신문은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시진핑 주석이 이 같은 대북 지렛대를 이용해 압박을 극대화할 경우 미국은 중국에 대한 각종 경제 제재를 유예하겠다는 당근책을 제시하며 딜을 모색하고 있다고 뉴욕타임스는 밝혔습니다. 미국은 현재 중국이 덤핑이나 환율 조작, 지적 재산권 침해 등을 통해 막대한 무역 흑자를 누리고 있다고 지적하고 환율 조작국 지정 후에 중국산 수입품에 대해서 40 내지 45%나 되는 보복 관세를 부과하는 카드를 쥐고 있습니다. 미국은 또 뱅크 오브 차이나를 비롯한 중국의 메이저 은행 여러 곳이 북한 정권의 자금을 돈 세탁해준 혐의를 포착하고 언제든지 secondary 금융 제재를 취할 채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미 언론들은 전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대북 조치에서 방향에서는 트럼프 대통령 요구대로 움직이면서도 속도는 느림보에 그쳐 조기에 북한이 핵미사일 시험을 중단하고 핵폐기 협상이 나오는 성과를 거둘지는 의문시되고 있다고 뉴욕타임스는 내다봤습니다. 중국은 북한 김정은 정권에 대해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생각하는 것만큼 결정적인 영향력을 갖지 않아 북한을 굴복시킬 수 없고 자국의 안보 이익상 미국 요구대로 속도를 내지도 않을 것으로 뉴욕타임스는 관측했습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RKTV 뉴스 한면택입니다.